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음. 오늘 게임은 도미넌트 스피시즈입니다. 사실 이 게임이 그 두 시간 이상 걸린다고 하고 중급 정도는 되는 게임이죠.
네. 삼 점, 웨이트 삼 점 몇일 거예요. 높아요, 높아요.
어, 그러면 높은 거죠. 고, 고급 게임.
네.
게임 설명 시작해 주세요.
게임 보드가 있고요. 주변에 이제 점수판이 있죠. 점수판이 있고 여기 뭐 먹이 사슬이 있는데 포유류가 제일 위고 곤충이 제일 아래입니다.
네.
주로 조류가 어
지금은 포유류와 파충류가 빠졌으니까, 왜냐면 저희가 색깔 평소 하던 색깔에 맞춰서 어, 조류, 거미, 곤충, 양서류.
네. 맞아, 색깔을 맞췄어요. 그 되게 신기하게 거미는 왜 혼자야?
뭐가요?
거미는 왜 그 종류가 혼자야?
거미류예요. 거미류.
거미류,
거미류.
거미류.
절지류 아니야?
네.
절지류? 거미류가 따로 있어?
절, 절지류가 거미류 아니에요?
그래, 그래 모르겠어요.
아닌가?
하여튼 그렇게까지 유식하지 않아요.
절지류에 포함되나? 네.
하여튼 좀 신기해서 거미만 따로 있길래.
네. 네.
곤충이 아니에요? 아닌 거죠?
<laughs>
어.
그치.
네, 곤충은 따로, 곤충은 다리 여섯 개, 머리 가슴 배.
어. 너가 곤충인 거지?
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 칸이 이 행동 마커.
네.
그러니까 이거 그냥 일꾼이라고 할게요. 이 행동 마커, 행, 행동 마커를 놓는 칸.
네.
그리고 여기에 우점 카드가 다섯 장씩 깔려 있고요.
네.
여기에 이제 유량 타, 유량 지형 타일들이 깔려 있습니다.
네.
그리고 게임 시작 초기 세팅은 이렇게 아래 나와 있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
네.
툰드라 바다 위에 놓고 시작하고 툰드라 여분 타일 저기에 놓고 하는데, 어, 이 게임은 이제 이 우점 카드 맨 아래에 빙하기가 하나 있거든요.
네.
이 빙하기를 누가 선택해서 이걸 사용하면은 그 라운드하고 최종 점수 계산하고 게임이 끝납니다.
음.
네. 나머지 우점 카드 선.
빙하기호가 오면 끝나는 거야? 그럼 이게 무슨 뭐, 뭐 백악기다, 뭐 쥐락이다, 뭐 이런 그 단, 그게 있는 거예요?
네.
그, 그 딱 일정한 기간이? 뭐야?
<laughs> 몰, 몰라요.
<laughs> 아니 죄송해요.
사실
질문을 잘못했어요. 안 할게요, 질문을.
아니 딱 보면은 포유류가 제일 위인 거 봐도 이거 신생대잖아.
네. 신생대예요?
끝, 신생대 끝이야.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래도 우점 카드를 다 쓰는 게 아니라 룰북에 나와 있거든요.
음.
빠른 게임을 하려면요.
어, 거미는 거미로 맞대. 절줄이 아니래.
아, 그래요?
어, 감사합니다, 아빠님.
빠른 게임을 할 때는 이렇게 우점 카드 중에 이 일꾼말 행동 마커를 추가하는 카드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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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빼고 하면 좀 빠른 게임이 된다고 해서 룰북에 나와 있는 대로 이 네 장을 제거하고 빠른 게임을 할 거고요.
음. 네.
그래 빼 빼 빼버려.
네.
빙하기와 그 빙하기 사이에 간빙기라는 기간이고 빙하기가 닥치면 다 죽으니 그 안에 살아남아야 되는? 라고 물어보셨네요. 마, 맞는 거죠?
아, 그렇겠죠.
모르겠어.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생존 카드 이걸 한 장
안전해.
네.
빼놓고 합니다.
네.
이거는 계속 주인이 바뀌어요. 추가로 보너스 점수를 얻는 카드인데 어, 특정 조건에서 주, 주인이, 아무튼 게임의 흐름은요, 세 가지 단계입니다.
네. 네.
프로그래밍하는 계획 단계, 그리고 두 번째는 일꾼 놓는데 위에서부터 시-, 되니까,
음, 어, 이거 프로그래밍 게임이구나. 그럼 내가 액션을 해도 그 순간에 발동되는 게 아니라, 아, 알겠어요.
아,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네. 아무튼 계획 단계는 여, 이 라인에 이 행동말 일꾼 이거를 놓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네.
이렇게 다 놨으면은 모두가 이렇게 다 놓거든요. 그 다음에 실행 단계 보시면 위에 주도권부터 이렇게 쭉 우점 단계까지.
음. 네. 주도권, 적용, 퇴화, 풍족, 황폐화, 고갈, 빙하작용, 분화, 유랑, 이주, 경쟁, 우점.
네. 네. 네.
저도 우점만 빼고는 다 알겠는데 우점이 말이 힘드네요.
네. 네.
음.
순서대로 다 해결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초기화 단계인데, 초기화 단계에서는 이제 멸종과 생존과 그다음 재생 이렇게 하고, 계속 라운드가 넘어갑니다.
네. 음.
자, 아무튼 이제 계획 단계부터 알려드릴게요. 계획 단계는 저희 사 인 기준으로 이 일꾼 행동말 다섯 개씩을 가지고 시작할 겁니다.
네. 네.
행동말은 원기둥으로 생겼고요.
음. 원기둥 지금 여기가 동그란 게 위에서 봐서 안 보이는데 사실 원뿔이에요, 여러분.
원뿔. 네, 이거는
원풀.
어.
우점종 마커입니다.
네.
네, 내가 여기서 짱이다. 그런 마커.
우점종 마커.
네, 네.
음.
우점종이라는 게 그러니까 어떤 한 생태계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네, 짱.
우위를 점하고 있는, 그래서 우점이야.
아, 네, 네, 네.
어, 우점.
아무튼 여기에 그 계획 단계 때 내가 행동말을 배치할 수 있는 곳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크게 자, 일단 여기에 보시면 눈알 아이콘들이 있어요. 여기에 내 행동말을 놓을 수 있는데 행동말을 놓는 순서는 주도권 순서대로 하나씩 놓습니다.
눈알. 음. 네.
하나 놓고 하나 놓고 하나 놓고. 근데 처음에 게임 시작할 때 주도권은 먹이 사슬에서 낮은 곳부터, 그러니까 곤충이 있으면은 곤충이 제일 일 위, 포유류는 무조건 맨 꼴등이겠죠. 네.
음, 먹이 사슬이 낮은 거부터 논다.
네, 주도권이 설정돼 있고요.
먼저 하라고 약하니까.
아, 네, 약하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눈알 같은 곳에 내가 원하는 자리에 이렇게 일꾼을 놓으면 되는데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음. 네. 네.
자, 주도권에 넣으면요, 나중에 실행 단계 때 주도권에서 내 말이 빠지면서 내 마커가 양서류에 따라 그렇죠, 한 칸 앞으로 갑니다.
앞으로 가는구나. 아,
그리고 근데
아.
진짜 별로다.
여기가 놓은 게 여기, 여기가 놓고 사라지는 게 아니, 아니라 놓은 다음에 나머지 빈칸 하나 얘를 다시 놔요.
좋아 근데?
그래서 액, 남는 액션 하나까지 할 수 있다.
아, 어, 그러, 대, 아,
땡기고 가, 또 하는 거구나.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이 적응이라는 액션에 들어가면요, 여기 이 동그란 것들이 환경 요소인데요.
적응.
환경 요소가 여섯 가지가 있어요.
네.
어, 태양, 물, 고기, 풀, 곡, 씨앗, 유충, 애벌레 유충.
태양물바람 캡틴 플래닛, 캡틴 플래닛. 아니 근데 이 마커 랜덤으로 깔리는 거예요?
네, 랜덤으로 깔리고요.
음, 알겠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들어갔다. 그럼 당연히 여러 명이 들어갔으면요, 왼쪽에 있는 사람부터 합니다.
네.
그리고 내가 같은 액션 빈자리가 있으면은 여러 개 들어가도 돼요.
아.
네.
어, 혼자 세 개 막 넣어도 돼? 그럼 세 개 다 넣어?
남들이 안 들어가면 계속 내가 놓고 내 차례 왔을 때 또 놓고 해도 되죠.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무튼 이게 뭐냐면 내 행동말을 떼면서 여기 나와 있는 환경 요소 중에 하나를 가져와서 내 개인판에 올립니다.
음, 네.
자, 곤충을 예를 들면요, 곤충은 풀 환경 요소 두 개를 갖고 있어요.
어, 어, 먼저 어차피 계속 안 보여줄 걸 설명은 해줘야겠다.
네.
양서류는 이거 뭔가 물 세 개? 뭐야?
양서류가 적응을 잘해서 네, 물을 세 개 갖고 시작합니다.
물 맞아요? 어, 어.
얘만 유일하게 곡식 세 개, 아니 곡식 두 개,
그 다음에 조류는 곡식 두 개. 그 다음에
애벌레 두 개.
유충 두 개, 거미.
어, 유충 두 개,
아.
네, 아무튼 네.
거미는 어, 요렇게 갖고 시작해요. 네.
아무튼 가져왔을 때 여기를 덮을 순 없고요.
맥마우스님 반갑습니다. 네.
여기에 내 그 곤충의 저, 내 생, 그 생물의 그 적응력을 추가하는 거예요. 곡식에서 적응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곤충이 곡식에 적응했다.
네. 네, 근데 이게 꽉 차면요 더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물론 퇴화로 이게 사라지기도 하는데 이게 꽉 찬 순간에는 가져올 수가 없다는 거 생각하시고 가져와서 내 적응력을 늘리면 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음.
자, 그리고 퇴화. 퇴화는요 지금엔 아무것도 없죠.
네.
근데 아까 말한 재생 단계 때 여기서 안 쓴 것들이 내려와요.
어, 아.
네, 그래서 각자 <laughs> 이건 퇴화는 일꾼이 아무도 안 들어가도 무조건 발동되는 액션입니다.
음.
뭐냐면은 이것들이 사라져요. 내 보드에서, 내 개인판에서.
어, 뭐야? 퇴화된 건 사라져?
네.
열심히 모아놓은 게 없어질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건 안 없어지고요.
어.
어, 여기 올려놓은 것 중에 그 종류당 하나씩. 지금은 곡식이 두 개니까 내가 곡식 두 개 올려놨어도 두 개가 다 사라진 게 아니라 곡식 한 종류 하나가 사라집니다. 네.
그러면 안 사라지게 하려면 먹어야겠네, 적응해서.
근데 네, 그죠. 그리고 퇴화에 들어갔다. 그럼 여기서 하나를 방지할 수 있어요.
음.
네. 퇴화에 두 개 들어갔다. 여기서 사라지는 거 두 개를 방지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어차피 내가 없는 요소면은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겠죠.
음. 음.
그리고 저희가 지금 고르지 않았지만 파충류의 이점이 있는데 파충류는 무조건 퇴화하는 게 한 개 감소입니다. 일꾼이 안 들어가도 감소가 돼요.
어.
그래서 파충류가 태...
파충류는 퇴화를 덜 하는구나.
네, 그쵸, 그쵸.
알겠습니다. 왜 그러지?
<laughs> 자, 풍족. 풍족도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두 개가 있는데 여기 들어가면 왼쪽부터 떼면서 여기 있는 환경 요소 중에 하나를 가져와서 여기가 지구거든요.
어디가 지구예요? 여기가?
이 타일들이 있는 곳이 지구인데 지구의 이 육각형 타일의 각 꼭지점마다 이 환경 요소를 달 수가 있어요.
어. 음.
풍족은 내가 원하는 걸 가져와서 여기에 원하는 빈칸에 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풍족.
음.
꼭지점 카탄 있는 것처럼 꼭지점에 달아?
그렇죠.
음.
내가 이제 여기서 저, 내가 나한테 유리한 게 있으면 여기 달면 좋겠죠.
아.
내가 여기를 뭐, 여기서 우점을 정하고 싶거나 할 때 막 다는 그런 거고요.
음.
자, 그리고 황폐화. 황폐화도 무조건 발동되는 액션인데 첫 턴엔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없죠. 근데 이 말은 풍족에서 고르지 않은 것들이 여기 내려온다고 보면 됩니다. 황폐화는 뭐냐면은 자, 툰드라의 주변에 이 툰드라 타일이 깔린 것 주변에 이게, 어, 요소들이 있는데 여기 있는 <laughs> 요소들이 툰드라 주변에서 다 살아가, 사라져요. 황폐화 때.
황폐화가 있으면 거기 옆에 꼭지점에다 깔아놓은 것들이 싹 사라진다.
툰드라 주변만.
툰드라 주변이
툰드라 주변만.
툰드라가, 네, 툰드라가 이렇게 깔렸다 하면 여기 이 닿는 것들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어. 아이고. 음.
툰드라 주변이 황폐화 되는 거네.
아, 네네, 그쵸.
어.
네.
네, 근데 황폐화는 무조건 발동되는데 여기 들어가면 뭐가 좋냐?
네.
나는 툰드라 주변에서 이 애벌레를 없애고 싶지 않아 하면은 여기 들어가서 이거를 하나를 돌려보낼 수가 있어요.
한 개만.
네, 한 개만.
음, 알겠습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엿 먹어라.
그러면 애벌레만 여기 남는 거야?
나는 그쵸, 툰드라 주변에서 이렇게
어.
음, 알겠습니다.
없애면은.
오케이.
그리고 고갈도 첫 턴과 두 턴은 없는데 황폐화되지 않은 건 고갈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coughs> 고갈은 뭐냐면은 여기 들어가면 이것도 남 견제하는 액션이에요.
아,
고갈은 어, 자동으로 발동되지 않고요. 누군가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있는 거 하나를 제거하면서 지구에서 네, 그쵸.
없애버려.
그거랑 같은 거 하나를 없애요. 그러니까 남, 그래서 남 없, 남의 유리한 요소를 없애는 그런 행동이라 보시면
아, 아, 견제네.
알겠습니다.
됩니다. 자, 그리고 빙하작용 액션이 좀 특이한데 빙하작용은 특이해요. 여기에 일꾼이 여러 개 네 마리까지 들어갈 수 있죠.
네. 서로 다른 거?
뭐 같은 것도 들어갔다고 칠게요. 근데 한 턴에 하나밖에 발동 안 됩니다.
뭐야?
한 명만 딱 떼고 나머지는 재생 단계 때 다음 턴으로 밀려요. 다음 턴 예약이 돼요. 이렇게.
아, 예약이 저절로?
아, 무조건 한 번에 하나.
아, 네네네. 네.
아, 한 턴에.
자, 이 빙하작용은 자, 툰드라 타일 여기 지도에서 하나를 딱 가져와서 이미 툰드라가 깔린 곳에 인접한 곳에 하나를 올립니다.
음.
올릴 때 여기 있는 걸 일단 다, 다 치워두고. <laughs> 네.
열심히 올려놓은 거 다 날아가는 거야?
아니요. 하나씩은 살려줘요.
어허.
아, 하나 하나 살고 하나 남아.
<laughs> 뭐 백만 개가 있었다. 하나 남아요.
많이 살려주네.
구십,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죽어.
<laughs> 네.
네.
그리고 이렇게 툰드라를 놓으면서 그 점수를 받습니다. 점수 받는 조건은 놓는 순간 하나랑 연, 인접했죠.
음.
여기 보너스 승점표가 있습니다. 하나가 했으면 일 점, 두 개 했으면 삼 점, 세 개 했으면 육 점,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늘어나요.
네. 음. 음.
보너스 승점.
와, 그럼 툰드라가 진짜 다 공격하는 카드네?
알겠습니다.
진짜, 그치? 원하는 곳에 폭탄 떨어, 떨구는 그런 액션
그렇지만 뭐. 음.
자, 그리고 각 종마다 한 개씩이 돌아와요.
아니야?
그리고 이거는 소멸되는 게 아니라 내 유전자 풀, 공급처를 유전자 풀이라고 하거든요.
아,
거기로 돌아옵니다.
네.
근데 이 게임을 하다 보면요, 이 큐브가 사라질 때 유전자 풀로 오는 게 있고 완전히 소멸되는 경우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뭐 먹히거나 하면 소멸됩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멸종되거나 하면은.
음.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게 툰드라.
네. 거기까지가 이제 빙하작용을 설명하는 거였죠?
이거, 이게 좋다.
네, 이거.
견제 플러스 점수니까.
음.
그쵸. 근데 여기는 이제 한 턴에 한 명밖에 안 되고 예약이 된다는 거.
어,
다음 턴으로 밀린다.
어, 당장 이번 턴에 발동하지 않는다.
네. 네. 그리고 분화는 알까기예요. 분화 알까기. 여기
이거, 이거.
알까기?
알을 낳는다.
아,
네. <laughs> 자, 여기는 이제 이 큐브가 이제 생, 내 생물의 한 종이라고 보면 되는데 내 종을 늘리는 액션이에요.
어. <laughs> 어. 아.
이 타, 지구에 지구의 종을 늘리는 액션인데 보면은 여섯 가지 요소가 있죠.
음. 지구의 종을 늘리고. 네.
여기에는 고기, 태양, 곡식, 물, 유충, 풀이 있는데 자, 제가 만약에 여기에 들어갔다고 칠게요.
네.
풀 칸에.
음.
그러면 제가 이제 실행 단계 때 이걸 떼면서 지구에서 풀 하나를 골라요. 뭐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여기를 골랐다고 칠게요.
네.
그러면 이거와 인접한 타일들, 지금 이 경우에는 세 개, 세 개겠네요. 제가 만약 이걸 골랐으면 두 개고
네.
아.
여기에 내 큐브를 뿌릴 수 있습니다. 세 개, 세 개. 근데 가, 네, 각각 나요.
뿌려?
근데 몇 개씩 뿌릴 수 있냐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음.
자, 툰드라에는 하나만 뿌릴 수 있습니다. 툰드라에 하나 뿌리고, 그리고 여기가 사막이죠.
네. 네.
사막은 두 개까지. 그러니까 하나를 놔도 되고 두 개를 놔도 되고, 그리고 여, 여기가 사바나잖아요.
오. 숲과 정글과 사바나는 세 개.
사바나도 세 개까지 원하는 만큼. 뭐 이런 식으로 흩뿌려 놓는 거예요.
음. 알았어요.
네.
이게 유전자라고?
내 종.
니 종, 종어.
네, 하, 뭐, 저 곤충을 예를 들면 얘는 나비, 얘는 벌.
곤충은 플러스 일이라고 돼 있네?
자, 그리고 이거 곤충은 이제 분화 알까기 액션에 특화가 돼 있는데 여기에 안 들어가도 무조건 다 끝난 다음에 하나를 지구에 원하는 곳에 아무데나 하나 알을 깔 수 있어요.
오, 되게 좋다.
아, 역시 알까기 장인.
네네네. 네, 알까.
알까기.
그래서 곤충 해보니까 곤충은 약간 그거예요.
어.
그 타일에서 아니 일 위 하기보다는 이 위 하는.
죽더라도, 어. 많이, 많이 뿌려서.
뭐 기생충은 아니고
어.
근데 이 위에서 뭐가 좋아?
약간 뭐 동행 느낌 아니겠?
우세, 우점이 아닌데?
여러 타일에서.
아, 우점이 아니라도 점수가 있다는 소리네.
아, 네, 우점 아니에요. 우점은 점수랑 관련이 없진 않지만 숫자가 중요합니다. 숫자와 우점은 다르거든요.
알았어요.
이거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알았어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유랑 액션.
자, 유랑 액션은 세 명까지 들어갈 수 있죠. 세 개까지. 자, 여기 들어갔다.
네.
지금 공개된 타일이 세 개가 있어요. 네.
요렇게 세 개.
네, 여기서 하나를 골라서 지구에서 인접하게 놓습니다. 하나 이상, 하나는 이상은 붙어야 돼요.
붙어야 돼. 음.
대신에 이거 놓을 때도 점수를 받는데 이거 놓을 때도 이 보너스 승점표에 따라서 두 개와 인접하게 놓으면은 삼 점, 세 개와 인접하게 놓으면 육 점, 하나 인접하게 놓으면 일 점, 뭐 이런 식이에요.
음. 음.
아무튼 이렇게 타일을 놓고 선택을 합니다. 유랑 옆에 있는 환경 요소 하나를 방금 가져온 타일 원하는 곳에 놓을지 말지.
음.
네.
말, 말지. 무조건 놓는 게 좋은 거 아닌가? 아, 아 여기 아,
아니 근데 자기한테 불리할 수도
네, 불리,
아
있잖아.
어, 필요한 게 없거나 뭐 그럼 남도 유리하거나 하면 안 놓겠죠.
없으면 어, 아, 오케이.
음.
그 다음에 이제 저, 점수도 얻고 그 다음에 먹이 사슬 순으로 근처에 있는 그 내 종들이 이주할 수 있어요. 뭐, 네, 선택이에요.
아, 그러니까 저 곤충부터 먼저 가는 거예요?
모두가. 아니요, 포유류부터.
토요일부터 먹이사슬부터
오히려 포유류가 먼저 가요? 반대, 이번에 반대로.
먹이 사슬 맨 위부터. 네.
알겠습니다.
원하는 만큼 인접한 타일에 있는 종들을 옮겨올 수 있다는 거.
음.
네.
음.
이게 유랑. 자, 그리고 이주인데 이주는 저기 여기 숫자가 써 있습니다.
와, 액션 되게 많다.
칠, 육, 근데 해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요?
칠, 육, 오, 사, 삼, 이, 일이 있는데 여기 뭐 들어갔다. 뭐 이, 이주를 다섯 마리까지 할 수 있고 뭐 이런 뜻이에요.
왜 일부러 오에 들어가요?
남들보다 늦게 움직여서 이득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칠에 안 들어가는 이유가?
눈치 보다가 남들이 여기로 가면 난 없는 땅에 하나 정도 보내기. 약간 이런 느낌.
어, 그런 느낌으로.
네. 아무튼 뭐 칠에 들어갔다고 칠게요.
네.
그러면은 여기 내 지구에 있는 생물을 일곱 개까지 선택합니다.
일곱 마리까지.
네.
걔네들을 이동하는데 인접한 칸으로밖에 못 움직여요. 그게 뭐냐면 얘를 골라서 얘 하나 옮기고 하나 옮기고 하나 옮기고 이렇게 삼 이동할게. 이건 안 됩니다.
아.
얘는 하나, 얘도 하나, 인접한 곳으로 하나씩밖에 못 움직여요.
그러니까 인접한 걸로 하나씩 해서
네네.
아,
일곱 개.
네. 근데 조류의 특, 특, 그 특화 능력.
네, 조류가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조류는 두 칸까지 갈 수 있어요.
두 칸까지. 아, 한 번에 뭔가 많이 이동할 수 있구나.
네. 네네네.
날아다니니까.
네, 그러면 이제 조, 이동해서 좋은 건 뭐냐면 이제 내가 유리한 곳으로 쉽게 갈 수 있고 도망치기도 쉽고 여기서 싸움이 일어나는데 북쪽은 안전해요.
음. 네. 어. 아, 안 잡혀 먹을 수 있겠구나.
네, 북쪽은 안전해요.
어. 어.
북쪽에서 노다지예요. 거기로 남들보다 편하게 갈 수 있고 어, 그런 액션.
음, 그런 느낌이다. 음.
근데 조류가 육 인풀에선 굉장히 안 좋대요. 왜냐면 다른 애들은 다 패시브인데 조류는 액션을 써야 되거든요.
아, 액티, 액, 액티, 액션이구나.
근데 육 인 게임에서는 이 일꾼 마크를 세 개밖에 안 써요.
어, 아, 지금 몇 개 써요?
네, 다섯 개씩.
어, 많이 쓰네.
네, 그래가지고 네.
어, 알겠습니다. 다음 액션.
자, 그 다음 액션은 경쟁입니다.
아, 내, 내 패시브 나온다.
네. 네, 경쟁은 일단은 여기 있는 거 하기 전에 거미부터 먼저 한번 하고 시작해요.
그렇네. 어, 왜 공짜로 하나? 어, 너무 좋다.
네. 경, 경쟁은 뭐냐면,
거미니까. 어.
<laughs> 거미니까
자, 거미를 예로
<laughs> 거미니까.
이게 뭐, 뭐 논리가 그냥 거미니까요? 어.
거미니까.
네, 거미로 예를 들게요.
알겠습니다.
자, 거미는 일단 아무 타일에서 나와 상대방 종이 있는 아무 타일 여기라고 칠게요.
네.
여기서 상대 하나 잡아먹어서 소멸시킵니다. 소멸은
어, 이거 괜히 그냥?
아,
네, 복구 안 하고 아예 박스로 돌아가요.
어. 유전자 풀로 안 가고?
네, 소멸, 소멸입니다.
포식자네, 포식자.
어, 꼴보기 싫어.
아, 그쵸. 네. 그 다음에 여기 올리, 올라간 순서부터 하면 되는데, 네.
포유류도 먹어요, 거미가? <laughs> 아씨, 어이가 없네.
어.
어, 알겠어.
왜 거미가 쥐도 먹어?
알았어, 알았어.
어.
자, 근데 자, 여기 이제 그 행동말을 배치했을 때 알려드릴게요.
나는 뭐 포유류 아니에요. 네.
자, 만약에 여기에 배치했다. 그러면 여기는 지형. 자, 이것도 왼쪽부터 떼고요.
어, 어쨌든, 음.
그 지형 여기에 들어갔을 때 자리에 지형이 세 개가 있어요.
네.
툰드라는 항상 고정이고, 여기 같은 경우는 습지와 사막.
여기 같은 경우 여기에 들어갔다면 툰드라와 사막과 숲, 여기 들어갔다면 툰드라와 사바나의 산.
음. 음.
여기서 각 지역마다 하나씩 내 종과 상대 종이 있는 것에서 상대 걸 하나씩 소멸시킵니다.
음.
최대 세 개씩.
음.
뭐 근데 점수가 되는 건 아니라서. 근데 거미가 공짜로 소멸 있으니까 이렇게 소수일 때는 거미랑 같은 칸에 있기가 싫어지죠.
알겠어요. 네. 그렇지.
예.
그러면 내가 이게 딱 놓으면은 두 개를 잡아먹는 거야?
아니죠. 형은 일단 거미는 처음에 하나 먼저 제거하고 형,
잡아 먼저 먹고.
하고, 어,
여기까지 들어갔다 그러면은 이거 빼면서 툰드라와 정글과 습지에서도 하나 잡아먹고.
먹고.
난리 났네.
네.
아, 먹고 먹고.
네.
먹고 먹고 또 먹고.
근데 행동말은 다섯 개뿐이라는 거 생각하시고.
계속 먹고. 음.
자, 그리고 이제 우점이 너무나 쉽게 점수를 먹는 칸인데,
아. 네.
너무나 쉽게.
네, 자, 여기 들어갔다 칠게요. 이것도 무조건 왼쪽부터 떼면서 합니다.
네.
자, 여기를 뗐다. 이번 라운드에 우점하지 않은 타일.
음.
뭐 저 같은 경우니까 뭐 여기라고, 여기라고 칠게요. 사바나라고 칠게요.
네.
여기를 골라서 점수를 먹습니다. 근데 지역마다 점수 먹는 게 달라요.
음.
보시면 바다는 일 등이 구, 오, 삼, 이.
어, 뭐야, 뭐 써있네.
각 지역마다 일 등부터 이제 내 종이 많은 숫자입니다.
예. 음.
이거는. 네.
음.
우점하지 않는 곳에서 먹는다고?
아무 이 액션을 쓰지 않은 곳. 제가 만약에 두 개가 들어갔어요.
아, 아, 아,
자, 여기서 먹고 이 다음 것도 여기서 먹고 안 돼요.
아,
네, 네.
그렇게는 안 된다.
모든 플레이어가 우점하지 않은 곳만 이제 먹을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아, 우점하지 않은 곳에서.
자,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점수를 먹는다면은 어, 자, 제가 세 개고 양서류가 하나니까 제가 여기서 일 등이고 양서류가 이 등이죠.
전쟁 여신 강림하네 오늘.
숫자가 이 원뿔 빼고 큐브만.
음. 음.
그럼 저는 칠 점 가고 양서류가 사 점 갑니다.
왜, 왜 사 점이야?
여기 써 있잖아.
이 등, 이 등은 사 점.
칠사이.
아, 이 등은 사, 칠, 사, 이니까. 아, 그 각각 타일 저기에 써 있는 게 여기도 써 있는
네, 사바나 지형에서.
어, 여기 써 있어.
거구나.
네네, 여기도 써
어,
어.
있어요.
다행이군.
그리고 이건 뭐냐? 자, 여기서 점수를 먹었잖아요.
네. 네.
여기서 우점하고 있는 그 사람은 여기 있는 카드 중에
네.
오, 이게 재밌다.
오, 카드가 있지. 카드가 있었지.
네네 네.
오, 오, 이게 재밌는 것 같아.
카드를 우점하면 카, 그래서 선택할 수 있는 우점 카드구나.
네, 우점, 그래서 골라가지고 우점 카드를 쓰면 됩니다.
오, 네.
이 카드들은 굉장히 강력해요. 네, 보통 자, 이 포식자를 예를 들면 내 생물종이 있는 각 타일에서 적 생물 한 개씩 소멸.
오, 어떻게 강력한데?
한 개씩 따다다다닥.
<laughs> 네.
원하는 거 다다다.
한 개씩
어,
자,
따다다다다닥.
좋아, 두고 보자.
천재지변 타일 한 개를 선택하여 그 타일의 생물종을 한 개만 남기고 모두 소멸.
네.
내 거 남기고.
야, 내 거 하나만 딱 남기. 내 하나 있는 데다 딱 터트려가지고.
어.
에, 안 남는다는 거예요.
어.
내가 백 개, 백 개 있어도 네, 하나만.
음. 근데 내가 하나 있는데 터트리겠지 뭐.
그쵸. 그리고 주변에 다 하나씩 소멸. 이, 이거 주변에 뭐 이렇게 강력합니다.
어. 네.
네. 이제 우점종이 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건데 숫자가 많다고 우점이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아니었어?
네, 우점종이 되는 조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내 큐브가 하나는 있어야 돼요. 영 개일 때는 우점을 할 수가 없어요.
음.
하나라도 있고, 여기 보시면 환경 요소가 있잖아요.
네.
내 개인판에 있는 환경 요소가 일, 일치하는 게 많은 사람.
아, 그러니까 여기에 일치하려면 이 물과 풀이 두 개, 네 명 중에 제일 가까운 사람.
자, 숫자를 알려드릴게요. 자, 저거 이거 하나씩 체크합니다.
네.
이 타일을 봤을 때 여기는 환경 요소가 풀이 두 개, 물이 하나, 태양이 하나 있죠.
네.
자, 저는 풀이 두 개가 있네요.
음.
어떻게 쓰냐? 풀이 하나 있는데 하나, 둘, 이 점.
음.
이것도 하나, 둘, 이 점.
어, 사 점이야 그럼?
네, 그쵸.
어.
만약에 어, 형한테
아,
이 점이 아니었네. 어.
아. 각각, 각각의 점수네.
네, 각각.
어, 어, 각각이.
마크 하나당 점수네.
어.
자, 만약에 양서류를 예를 들게요.
자, 양서류가 풍족 액션으로, 아니 뭐야, 적응 액션으로 이 풀을 달았다 칠게요. 자, 그럼 여기서 양서류 하나 씁니다. 물 하나 있으니까 일, 일 점.
삼 점. 왜? 아, 하나 일 점. 어.
하나 일 점.
그래서 총 삼 점.
삼 점에다가 풀이 두 개 이 점. 오 점이 되는 거예요.
오 점.
오 점인데 저의 사 점을 넘었죠. 시시각각으로 우점종이 변합니다. 근데 이 게임은 역전이 잘 납니다. 초반에 점수를 좀 중간수로 치고 올라가도
어.
음.
마지막에 이 빙하기 카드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기에 깔린 다음에 이걸 누가 우점 행동으로 쓰면은 게임이 끝나거든요.
네. 일부러 쓰겠네, 끝내려고.
그 라운드 끝까지?
예. 자, 이건 뭐냐면 모든 맵에서 내가 우점한 이 꼬깔콘 개수만큼 보너스 점수 한 번씩 다 받고요.
바로 끝이야?
오.
개수를 세가지고 그 다음에 꼬깔콘 다 제거한 다음에 각 타일별로 점수를 다, 다 세요.
음. 오.
몇 점, 몇 점, 몇 점, 몇 점, 몇 점.
오. 오, 알겠습니다.
그래갖고 마지막에 확 갑자기 육십 점 땡겨서 역전하는 게 일어나니까 중간에 말린다고 포기하지 마시라.
아. 그래요.
역전이 가능하다.
마지막 빙하로 역전 가능할 수도 있다.
네. 네.
빙하기가 점수 폭탄이네.
그 빙하가 그 나와서 그걸 누가 우점으로 쓰면 바로 게임이 끝나는 거야?
아니요, 바로는 아니고 남아있는 우점이 있다면 그 사람들까진 하고, 네, 그 사람들까진 하고.
그 마지막까지.
근데 뭐 우점, 그러니까 빙하기를 골라서 쓴 사람은 뭐 어드밴티지가 없는 거야?
아니, 일부러 그렇게 쓰는 거지. 점수 먹으려고.
내가 유리할 때 쓰겠죠. 네.
아, 아 타이밍에.
유리할 때.
네. 자, 그리고 우점 만약에 여기에서 적은 수가 동률이다, 환경 요소가 동률이다, 거기에는 아무도 우점하지 않습니다.
음.
우점이 비어져요.
음.
대신 이거 점수를 먹는데 예를 들어 양서류도 여기에 세 개고 곤충도 세 개였다고 칠게요.
네.
사바나에서 점수를 먹는다 쳤으면 누가 일 등이냐? 먹이 사슬 위인 사람이 일 등입니다.
어, 어, 같으면.
네, 동률이면은 지금은 조류가 다 이깁니다.
아, 거미류.
동률일 때. 아무튼 이렇게 실행을 끝난 다음에 이제 초기화 단계인데 멸종이 일어납니다. 멸종은 어떻게 일어나냐? 환경 요소가, 자, 제가 만약에 곤충인데 풀풀이잖아요. 누가 여기에 풀풀이 제거됐어요. 자, 여기는 제가 살 수가 없죠. 요소가 하나도 없으니까 다 소멸돼요.
그렇지. 어이구.
<laughs> 아니요,
여기로?
하나라도 있어야 되는 거야?
소멸.
아예? 아예 없어져?
소멸 박스로 돌아가요. 소멸.
박스로?
네, 소멸됩니다.
아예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네.
하나라도 최소한? 맞죠.
적응 요소가 있어야죠. 아니면 그거 예상하고 이 주로 안전한 곳으로 피하던가.
어.
네.
어.
근데 여기서 포유류의 특수 능력은 멸종 위기종 하나는 보호할 수 있어요.
아, 포유류.
아, <laughs> 하나는 살아남아요.
너 없잖아, 포유류.
<laughs> 포유류 없어요. 아무튼 멸종 다음에 생존인데 아까 이 카드의 주인이 계속 바뀐다고 하죠. 이때 이 타일의 주인을 가, 이 카드의 주인을 가릅니다.
네.
자, 툰드라는 여기서 우점을 먹어봤자 일 점밖에 안 돼요.
음.
근데 왜 필요하냐? 툰드라에 내 생물이, 모든 툰드라에 내 생물이 가장 많은 사람이 이걸 가져가서 내가 생물이 있는 툰드라 타일 개수만큼 보너스 점수를 계속 받아요.
음.
이때.
음.
네.
툰드라가 많으면 거기 생존 때 점수도 많이 받고 생존 카드도 내 거다.
대신에 툰드라는 우점으로 먹는 점수는 일 점. 아무리 많이 먹어봤자.
아.
똥땅이긴 한데 그래도 점에 점유해 두고 있으면 어.
많이 하면은 네. 아, 그쵸, 그쵸. 그다음 이제 재생 단계인데 재생 단계는 간단합니다.
네.
이거 누가 썼으면은 이게 뒷면일 거 아니에요. 뒷면인 것들 앞면으로 까지고 적응인 거 퇴화로 내려오고 퇴화에 있던 거 다 돌아가고 다 내려오고 돌아가고 계속.
네. 어, 근데 그거 너무 어려울 것 같아, 단계. 어쨌든 네가 해줄 거니까.
아니, 단계는 쉽, 네, 쉽습니다.
어.
계속 이거 계속 이거 어.
네, 그리고 이때 우점 카드가 비어있는 칸에 채워집니다. 이때. 네.
음, 이때
오케이.
네, 그러면은.
알겠습니다.